안녕하세요. 모카골드 경제연구소의 김지현 연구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암호화폐는 엘프라는 암호화폐인데요. 아마 이제 몇몇 분들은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왜냐하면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암호화폐입니다. 코인 마켓캡에서 시가총액 기준 전체 67위, 그리고 토큰 중에서는 27위로 어느 정도 이제 꽤나 이제 좀 규모가 있는 암호화폐이고, 이제 다른 토큰들과 마찬가지로 이더리움의 기반의 블록체인을 가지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 투자자분 대부분, 그 고문 대부분들이 이제 투자자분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 리암 로버슨 같은 경우는 이제 영국의 공인 투자 매니저였고 2016년에 세계 최초의 암호화폐 헤지펀드를 하나를 설립하시게 됩니다. 또한 알파빗이라는 이제 투자 회사에 현재 CEO로 계시고요. 추 슈오지 이분 같은 경우도 역시 굉장한 투자자이신데요. FBG 캐피탈의 설립 파트너이자 또한 아시아에서 굉장히 유망한 헤지펀드 매니저 중 한 명입니다. 또한 이 마이클 에링턴 이분은 이제 굉장히 많은 기술 회사들의 이제 CEO와 이제 뭐 CEO 같은 것들을 역임하셨고, 현재는 이제 많은 기업들의 이제 어드바이저들로도 이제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또한 2008년도에 이제 타임지에 의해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백인 중에 한 분으로 선정되셨습니다. 이렇게 사실 저는 팀보다도 약간 고문에 더 끌렸었는데요. 이후에 이제 말씀드리겠지만 이제 저는 사실 투자자들에서 더 이 엘프에 끌리게 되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엘프에 대해서 알아보실 텐데요. 엘프는 보시는 바와 같이 분산형 클라우드 컴퓨팅 블록체인 네트워크입니다. 엘프는 블록체인계 OS로 블록체인 세계에서 자신들의 리눅스 시스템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이 클라우드 컴퓨팅이라는 것은 이제 많은 컴퓨팅 파워를 이제 한 곳에 모아서 그 컴퓨팅 파워를 필요로 하는 곳에 뭐 이제 빌려주거나 뭐 돈을 받고 이제 보태주는 그러한 이제 서비스를 뜻합니다. 이렇게 분산형 클라우드 컴퓨팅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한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엘프에 이제 알아보기 전에 먼저 1세대, 2세대, 그리고 3세대의 암호화폐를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1세대의 암호화폐인 비트코인입니다. 비트코인은 이제 최초의 암호화폐였죠. 그리고 이 비트코인을 통해서 굉장히 안정적이고 안전하고 또한 투명하게 P2P 가치 전달이 가능해졌습니다. 그리고 2세대 바로 이더리움입니다. 이더리움에는 그 가치 전달의 기능뿐만 아니라 smart contract라는 기능이 들어가면서 그런 계약이나 조건 이행 여부에 따라서 뭐 그런 것들이 이제 진행될 수 있게 되면서 다양한 응용 프로그램이 응용성들이 이제 확장이 되었고, 이제 3세대 암호화폐들은 이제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죠. 뭐 이오스나 뭐 질리카 이러한 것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엘프도 이제 마찬가지로 자신들이 이제 3세대의 암호화폐라고 하고 있으며, 특히나 이제 상업적 용도에 자신들은 굉장히 맞춰져 있고 확장성도 매우 뛰어나고, 그리고 이 확장성은 이제 리소스의 분리나 cross-chain communication을 통해서 이 확장성을 더욱 높이는 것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엘프의 이제 세 가지 특징으로는 바로 높은 성능과 그리고 높은 확장성, 그리고 독립성과 이렇게 특화 혹은 특수화, 그리고 이제 governance structure 이렇게 세 가지를 들 수 있는데요. 이제 높은 성능과 이제 확장성 같은 경우는 바로 클라우드 노드와 그리고 parallel processing 알고리즘이라고 하는 이제 병렬 처리 방식, 이걸 통해서 이제 가능하고, 또 이러한 독립성 같은 경우는 이제 multi-chain structure와 optimization, 즉 최적화를 통해서 가능하다고 합니다. 또한 이제 이 governance structure 같은 경우는 이제 자체적으로 계속해서 성장해 나갈 수 있는 것을 이 voting 시스템을 통해서 해나간다고 하는데요. 하나하나 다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높은 성능과 그리고 확장성입니다. 기존의 노드들은 이제 하나의 컴퓨터로 구성이 되어 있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transaction들이 올 때 이렇게 backlog 되면서 느려지거나 혹은 이렇게 일들이 계속해서 미뤄져서 처리 속도가 늦어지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비트코인을 송금하거나 이더리움을 송금한다면 굉장히 오랜 시간 뒤에 도착을 하게 되죠. 예를 들어 제가 이더리움을 최근에 송금했을 때는 약 20분 전후로 걸렸었는데요. 그런 것처럼 이렇게 하나의 노드로 하게 된다면 이렇게 backlog 되지만 이제 그 엘프는 이제 노드가 바로 컴퓨터 클러스터로 구성이 되어서 훨씬 더 이제 빠른 속도로 이제 전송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여기에 이제 병렬 처리 방식이라는 것이 또 있는데요. 이 많은 3세대 암호화폐들이 속도를 높이기 위해서 뭐 sharding이니 partitioning이니 이러한 이제 방식들을 사용하는데, 이 엘프는 새로운 이제 병렬 처리 알고리즘이라는 새로운 것을 사용하게 됩니다. 이 병렬 처리는 아까 말씀드렸던 그 노드들이 이렇게 클러스터로 있는데 기존에 이제 순차로 적용이 되는 이제 그러한 방식들은 이렇게 하나하나 하나하나 하나 된다면 이것은 이제 클러스터 안에서 이 안에서도 이렇게 크게 하고 여기서도 이제 이렇게 동시에 몇 가지씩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된다면 훨씬 더 빠른 처리 속도를 가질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이제 고성능과 또 높은 확장성을 가지게 된다고 엘프 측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로 최근에 엘프는 testnet에서 6월 30일에 이제 실험을 해보았는데요. 그때 이제 15,000 TPS라는 굉장한 속도를 보여주게 됩니다. 이것은 비트코인의 경우 7, 그리고 이더리움의 경우가 15, 그리고 뭐 이오스 같은 이제 mainnet을 발표한 이오스 같은 경우가 뭐 한 3,000에서 뭐 한 7, 8,000 정도, 그리고 질리카가 한 3,000 정도임에 비해서 이 15,000 TPS라는 것은 굉장히 빠른 속도에 해당됩니다. 물론 이 속도가 이제 뭐 확장성의 전부냐라고 이제 말을 할 수는 없지만 이러한 것들이 가능한 것에는 바로 아까 말씀드렸던 그 parallel processing이 특히나 이제 주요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처음에 이제 싱글 컴퓨터로 했을 때 1500이었던 것이 이제 싱글 클러스터 노드로 했을 때 15,000이 되고, 여기서 이제 parallel 이제 processing까지 했을 때 바로 이 15,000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바로 독립성과 그리고 특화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엘프에는 multi-chain structure가 되는데요. 이 multi-chain structure에 대해서 하나하나 알아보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많은 이제 암호화폐들 중에서 side chain이라는 것을 가지고 나오는 암호화폐들을 볼 수 있는데요. 바로 이제 체인이 이렇게 이렇게 하나씩 가다가 아무래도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경중에 따라서 좀 이렇게 옆으로 빼서 일을 처리하는 그러한 체인들을 하는 것이 바로 이제 side chain인데요. 말씀드렸듯이 이 side chain은 그저 이제 mainnet의 과부하를 어느 정도 막기 위해서 그 일들을 이제 경감시키기 위해서 하는 것으로 활용해 왔는데요. 이 엘프의 side chain은 조금 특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엘프는 이 multi-chain structure라고 명명해 놓았는데요. 이 엘프의 side chain들은 뭐 mainnet에 뭐 그러한 이제 과부하되는 그러한 transaction을 덜어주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것들도 물론 있겠지만 그러한 것뿐만 아니라 바로 특수화되고 이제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side chain이 독자적으로 작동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독립성이 있고 특화가 되는 것이지요. 이러한 것을 이제 엘프 쪽에서는 one chain for one scenario라고 하면서 하나의 체인은 하나의 smart contract는 하나의 이제 유형의 그런 시나리오에 대해서만 움직인다. 즉 하나의 이제 비즈니스에는 하나의 그에 적합한 체인이나 smart contract가 적용이 돼야 된다. 이러한 것을 이제 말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이제 smart contract, 뭐 이더리움 같은 경우가 하나의 체인이 이 모든 smart contract를 담당했다면 이 엘프 쪽에서는 바로 이 smart contract 하나당 이제 하나의 체인이 이렇게 다 각각 특수화되게 됩니다. 이렇게 된다면 데이터나 그 이제 <clears throat> 블록체인 내에 이제 구조들은 훨씬 더 단순화되고 안정화될 것이며 효율적으로 작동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다음은 이제 governance structure입니다. 엘프 측에서는 그 엘프 측의 이제 참여자들에게 굉장한 권리를 주었는데요. 그것은 이제 바로 이 거버넌스, 그 voting 프로토콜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 voting 프로토콜을 이용해서 계속해서 엘프의 이 블록체인은 성장을 할 수 있는데요. 그 voting을 통해서 예를 들어서 뭐 public 블록체인으로 갈 것이냐, private 블록체인으로 갈 것이냐 또 정할 수 있고 또 뭐 smart contract를 업데이트 할 것이냐 이런 것도 정할 수가 있으며 거기에 더 나아가서 side chain을 더 만들 것이냐 혹은 제거할 것이냐까지도 바로 이 voting 프로토콜로 가능하게 됩니다. 이러한 문제가 무엇이 중요하냐라고 이제 물으신다면 사실 이러한 문제는 이제 뭐 주요 이제 기능들이 업데이트를 하거나 업그레이드를 하거나 혹은 어떤 버그가 생겨서 문제가 생겼을 때 이러한 문제는 두드러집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가 이제 scaling 문제를 2년 동안 해결하지 못하다가 결국 갈라섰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이더리움 이제 커뮤니티와 재단이 이제 DAO 사건 때문에 그 의견 차이로 이더리움 클래식이라는 그런 암호화폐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이제 엘프 측은 가장 권리가 있어야 되는 것은 바로 엘프의 토큰 소지자다라고 하면서 엘프의 이러한 voting 시스템을 굉장히 이제 권리를 이제 가질 수 있도록, 수익을 보호할 수 있도록 설정한 것 같습니다. 또한 이제 엘프는 바로 이렇게 다른 암호화폐와 호환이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여기 비트코인이 아니라 이더리움이 들어갈 수도 있겠죠. 이더리움도 들어갈 수 있고 비트코인도 들어갈 수 있고 다양한 플랫폼 암호화폐들이 들어갈 수 있는데요. 이렇게 이제 다른 암호화폐 플랫폼 코인들과 바로 호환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까 말했던 그 사이드 체인들, 그리고 또 이렇게 이것도 이제 사이드 체인이죠. 자신만의 독자적이고 독립성 있고 또 자신만의 특수화된 시나리오에 맞춘 그런 사이드 체인들이 이렇게 다 합쳐져서 바로 이 multi-chain, cross-chain 이러한 구조를 가질 수 있는 것이 바로 엘프입니다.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저는 이제 이 투자자들에서 더 끌렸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예를 들어서 아까 그 FBG 캐피탈의 대표분도 있었고 알파빗 캐피탈의 이제 리암 로버슨도 있었고 또 이제 그 갤럭시, 여기 특히나 저는 이 갤럭시를 보고 약간 마음이 가는데요. 이 갤럭시 인베스트먼트, 갤럭시 디지털 인베스트먼트의 이제 대표는 이제 그 마이클 노보그라츠라는 분인데요. 이분은 이제 암호화폐계에 꽤나 이제 큰 거물이자 또한 월가에서도 엄청나게 유명한 헤지펀드 매니저입니다. 이분은 이제 엘프에 관해서 자신이 아시아에서 가장 좋아하는 암호화폐다라고 이제 말한 적도 있고, 또한 리암 로버트슨 같은 경우는 엘프가 2018년도 말에 50달러가 갈 거라는 말도 했습니다. 현재는 사실 0.4달러인데요. 이게 여기까지 가는데 한 125배 정도인데 이게 이번 연말까지 이제 간다고 하긴 했는데 아마 뭐 힘들다고 이제 생각하실 수 있지만 물론 갈 수도 있죠. 하지만 이제 그만큼 이러한 투자자분들이 엘프에 이제 관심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밖에도 굉장히 이제 쟁쟁한 다른 기관 투자자분들이 이 엘프에 투자한 것을 보실 수 있을 텐데요. 사실 이러한 기관 투자자분들이 개인 투자자분들보다는 훨씬 이제 혜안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한 기관 투자자분들 이렇게나 많이 가지고 있고 초기에 투자를 했다는 것은 어느 정도 엘프에 꽤나 이제 큰 잠재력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다음은 상장 거래소들입니다. 여기 보이시는 우리나라의 대형 거래소 빗썸, 그리고 해외 뭐 바이낸스, 비트피닉스, 또 뭐 후오비 이러한 굉장히 대형 거래소들에 이제 상장이 돼 있는 것을 볼 수 있으며 또 웬만한 이제 중국의 거래소 대부분에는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역시 중국 프로젝트인 만큼 이제 특히나 중국 쪽에는 많은 거래소들에 상장이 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만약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 빗썸에서 간단하게 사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로드맵입니다.
<laughs> 엘프는 이제 2월에 parallel processing, 5월에 이제 multi sidechain, 그리고 8월에 governance structure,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내년 초에 가장 중요한 이벤트를 앞두고 있는데요. 바로 mainnet launching입니다. 내년 초에 mainnet launching이 이루어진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되면 이제 엘프가 토큰의 지위에서 벗어나서 코인의 지위로 넘어갈 수 있겠지요. 이에 대해서 이제 첸주링은 이번 연말에도 할 수 있다는 말을 했었는데요. 그런 걸로 보아서 어느 정도 이미 완성 단계에 이르렀고 완성 단계는 아니더라도 거기다 이제 testnet까지 이번에 성공적으로 이루어지는 걸 보아서 아마 이 내년 1월, 내년 초쯤에는 이 mainnet launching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지금까지 만약 약간 넋놓고 보시던 분들이 계셨다면 지금만 이제 집중해 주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엘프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엘프는 분산형 클라우드 컴퓨팅 블록체인 네트워크 플랫폼을 지향하는 이제 암호화폐이며 아까 말씀드렸던 클라우드 노드 방식, 그리고 병렬 처리 방식, 그리고 multi-chain 시스템을 통해서 고성능과 확장성을 굉장히 업그레이드 할 수 있고 독립성과 거기에 특수성까지 유지를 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기존의 이제 암호화폐 플랫폼들이 안 됐던 다른 플랫폼 코인들과의 호환이 가능하고 또한 거버넌스 구조를 통해서 자체 성장을 하며 그 토큰 소지자들을 계속해서 수익을 보호해 줄 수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기관 투자자들의 큰 관심, 그리고 내년 초에 mainnet launching이 예정돼 있다는 점, 여기까지 이제 알아두신다면 엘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정리를 하셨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엘프가 계속해서 잘 성장할지는 모릅니다. 하지만 3세대 암호화폐들 중 암호화폐들에서 굉장히 어느 정도 유망하다고 생각이 되며 이번 testnet도 굉장히 성공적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꽤나 가치가 있다고 생각이 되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암호화폐는 엘프였으며 다음에는 더 가치 있는 암호화폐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